둘이야, 둘이. 어디 갔어? 아이고 이뻐라. <laughs> 둘이야. 우리 집 막둥이 둘이입니다. 갈까 둘이야? 가자, 가자, 가자. 꼭 내 옆에 붙어 다니려고. 진돗개 잡종인데 발바리 잡종이에요. <laughs> 아주 쇼다리에다가. <laughs> 근데 아주 똑똑하기는 엄청 똑똑해. 영리해가지고 주인을 그렇게 잘 따라요. 요놈은 뭉치라고 같이 데리고 온 놈인데 엄청 커요. 같이 보이시나요? 같이 왔는데 크기가 엄청 큽니다. 요놈은 우리나라 풍산개하고 뭐 중국 샤베인가 하는 그게하고 자, 잡종이라 그러던데, 아무튼 멍청해요. 쟤는 생긴 대로 <laughs> 힘만 세요. 뭐. 뭉치, 뭉치 <laughs> 쳐다봐. <laughs> 뭉치, 뭉치 뭐해? <laughs> 뭉치야, 뭉치, 뭉치. 아이고 잘생긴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. 어. 우리 둘이는 또 뭘 하나 또 물고 이러는. 아, 네, 닭뼈 하나 찾았습니다. 둘이 엄청 잘 뛰어놉니다. 네, 밭에 퇴비를 뿌려갖고 어제 싹 펼쳐놨는데 아주 이거 하느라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초보 농사꾼이. 저기 또 믿음이가 다, 달려 나오네요.
믿음아, 일로와. 딱 쳐다만 보고 도망갑니다. 묶일까봐. 내가 부르면 근처도 안 옵니다. 또 뭐 잡고 그러니? <laughs> 아유, 또 장갑 한 짝 또 어디서 또 물어갖고 왔어. 아이고, 이놈아. 아이고. 하여간 요즘엔 쟤들 보는 낙으로 살고 있어요. 네, 여기가 땅이 칠백이십 몇 평 되는데요. 농막 짓고 화장실 짓고 저기 하우스 삼십 미터짜리 하나 짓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밭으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처음엔 논이었어요. 처음에 구입을 했을 땐 논이었고, 그 다음에 밭으로, 네, 흙을 메꿔서 밭으로 지목 변경을 했는데요. 그러고 나서 작년 첫해 농사의 농자도 모르는 우리 부부가 첫 농사를 지었거든요. 근데 배워가면서 물어보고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고 그러고서 배웠는데 그냥저냥 그냥 우리 먹을 거 겨우 만들었습니다. 올해는 조금 한번 제대로 농사를 지어보고 싶어서 밭농사를 조금 더 편하게, 트랙터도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. 작년에 작년에 트랙터를 구입을 해서 올해 거름 주기 전에 흙을 차를 네 차를 구입을 해서 펼칠 때 요긴하게 썼습니다. 우리, 우리 밭에, 네, 아주 일꾼입니다. 배토기 달리고 로터리 치는, 예, 영진 로터리라고 써있네요. 뒤에는 배토기 골 낼 때 사용하는 거고요. 앞에는 로우더, 흙 퍼서 옮기고 할 때 거름 푸고 그럴 때 아주 요긴하게 씁니다. 어제 이 숙주비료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사백 포 정도 이렇게 뿌린 것 같아요. 여기 이렇게 오, 올해는 아마 이 농사가 조금 잘 될 듯 싶습니다. 작년에는 거름이 부족해서 작년에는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다 농사를 안 졌어요. 작년에는 저기 입구에서부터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졌습니다. 여기 저쪽 입구에서 요, 요, 여기까지, 예, 여기 여기까지 졌는데 올해는 여기까지, 네, 농사를 지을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이게 아무래도 올해는 고생이 더 심할 듯. 저희는 주말 농장식으로 하는 겁니다. 그냥 낮에 짬 내서 나와서 밭 갈고 거름 주고 한 며칠 뒤에 노타리 치고 골내서 감자 심을 겁니다. 그때 감자 심을 때 동영상 찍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. 저쪽에 아파트들 들어서고, 네, 저쪽에 아파트, 고층 상가 빌딩, 저기까지는 시내입니다. 믿음아, 믿음이 얼굴 한번 보여줘. 아이고, 잘생겼네. 믿음이 얼굴 일로. 아이고, 여기 하우스 안에 또 우리 소망이, 예, 소망이가 또 우리 믿음이가 소망이한테 참 구애를 하는데 아직 우리 믿음이가 청소년인 것 같아요. 사람으로 치면. 그래서 경험이 없어가지고 계속 퇴짜를 맞고 있습니다.
저 옆집 개 발발이 쇼다리한테는 안 그러는데 우리 믿음이한테만 그렇게 튕기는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 우리 믿음이가 더 훨씬 키도 크고 뭐 풍산개 잡종이라서 그렇지 훨씬 더 미, 믿음직한데 우리 소망이는 우리 믿음이를 안 좋아합니다. 그렇게 받아줘. 소망아, 너 좋대잖아. 아무튼 우리 믿음이는 오늘 하루 종일 이러다가 날 샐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소망이 얼굴 한번 보여줄까? <laughs> 소망이. 아유, 개를 키운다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너무 힘들더라고요. 매일 매일 나와서 분뇨 치워줘야지. 농한기 때는 일부러 얘네들 밥, 밥 주러 나옵니다. 우리 달구놈들, 얘, 얘네들은 금계예요. 금계. 금계 암컷이 같이 있었는데 우리 둘이를 뭉치하고 그때 겨울에 이 옆, 옆, 옆에, 예, 요 옆에 닭장에다 놓았는데요. 이 옆으로 들어와 가지고 물어 죽였습니다. 암컷을. 그래갖고 순놈만 두 마리 있네요. 금계가. 예, 올해는 부화도 못 시킬 것 같으네요. 암컷이 알이 없어갖고. 어차피 금계는 관상용이니까 그냥 이렇게 보는 거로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. 더 부화시키기도 이제 귀차니즘에 빠져가지고 귀찮고.